네, 이제 한번 드릴 라운드 일 회차 보도록 할게요. 자, 요게 작년 합격생들 평균과 성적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인강 친구들 같은 경우에 게시판 올려드릴 거고, 우리 반 친구들은 밴드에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보시면 평균이 육십육 점 칠 점이었죠. 왜냐하면 작년이 더 쉬웠거든요. 더 짧았고요. 그래서 올해는 여러분들 제가 그 사이에 모의고사 진행해보니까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난이도를 조금 더 올렸거든요. 근데도 이 정도 나온 거는 대단한 거예요. 확실히 제가 다 좀 많이 바꿨거든요. 어, 그래서 좀 더 어렵게 만들었는데 거의 유사하다는 거는 전체적으로 지금 한 평균 이, 삼 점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만약 작년 시험지 그대로 쳤잖아요. 한 육십팔에서 칠십 점 나왔을 거예요, 평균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잘한다라는 거, 그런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 최고 점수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잘하죠. 그리고 작년에 비해서 이제 최고 점수자들이 많아요. 어, 그래서 지금 잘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비교해 보시면 이제 요때 시험 쳤던 합격자들이에요. 이 시험 쳤던 합격자들이고 앞으로 점점 더 늘어나겠죠. 그죠? 어, 열네 명까지, 일 차 합격자는 열네 명까지 늘어날 거고, 최종 합격자는 마지막 여덟 명까지 나오겠죠. 그래서 요거 여러분 쳤던 시험지 성적 받은 거예요. 그렇게 비교해 보시면서 계속 공부를 한번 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성적 데이터예요. 우리 반 친구들이죠, 지금. 어, 그래서 지금 보면 어디가 문제인지 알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지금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빨간색이 맞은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어휘나 아니면 문법 부분은 그래도 얼추 전반적으로 너무 많으니까 한 번에 다 볼 수는 없지만 얼추 그래도 하고, 중간 부분 것들은 대략적으로 손을 대요. 다시 말하면 다 공부도 해봤고 문제도 풀어봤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공부를 못하는 친구들이 아닌 건데 여기에서 지금 난리 났죠. 그죠? 거의 구멍이에요. 그죠? 어, 그렇다는 거는 시간 배분에 실패했다라는 얘기. 그리고 일단, 일단 문제 푸는 게 익숙하지 않기도 할 뿐더러 해석을 못했다는 얘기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시험에서 이십이 번부터 삼십일 번 라인까지, 여기까지가 작문 논리 라인이고, 여기를 여러분들이 잘 하실 수 있으시려면 문제 많이 푸는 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엄청나게 문제는 많이 풀 거고 드릴 거기 때문에 문제가 없고, 여러분들은 지금부터 해석을 열심히 계속 해야겠다, 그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독해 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부터 연습 많이 해야 되겠죠. 오늘부터 바로 기술적인 얘기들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전반적인 브리핑을 하고 그 다음에 수업 해보도록 할게요.